저희 죄송한데 저희 감성수사 안 할 테니까 퍼블하지 말아주세요.
감성사.
네 명인 척, 네 명인 척, 네 명인 척. 네 명인 척 어때? 네 명인 척.
어, 저 할 말 있습니다. 전등 꺼질 때 오른쪽으로 간 코아 그쪽에서 나나 형님이 죽었습니다.
오른쪽에 다 같이 있었는데요?
아니 만득님 맞고란가요? 막
나나형님이랑 같이 있었어요. 근데 전등 고치러 가는 길에 나나형님을 죽인 거예요.
죽인 거예요?
코아님이 맞아요.
근데 잠깐만, 이거 코아가 우리한테 이거 걸고 있는데 사실 우리 불 꺼져서 다 따닥따닥 따닥 붙어 있었거든요. 우리가 저 거기 있는지 어떻게 확실하게 알아?
어? 오라라?
아주 예리했어.
그리고 일단은 정말 놀라운 거는 거기 붙어있던 사람들 저 빼고 다 확시거든요.
한 가지 물어보겠습니다. 전기를 안 고쳤었나요?
만득님이랑 저랑 조장님만 세 명만 전기실에 있었어요.
너 이러면 나네.
세 명, 네 명이야. 세 명, 네 명.
저 사람이 저의 마음에 갖고 놀았단 말입니다. 저의 마음을.
아, 인정합니다. 합법적 사례입니다. 아니 근데 코아야, 근데 너 왜 자기 투표해?
아홉 표가
그러면 나네.
아, 이씨, 도움 안 되는 impostor 새끼 왜 벌써 걸려? 아, 근데 조디악 형이 나 의심한다. 조디악 형 죽여야 된다. 어?
주인님!
어?
주인님!
야! 나 봤어.
중력이 확시야.
나 나 확시야.
중력이 확시야.
나도 약간 중력이가 의심스러운 게 내가 분명 세 명이랬는데 갑자기 중력이가 확실히 네 명이라고 했어.
어.
내가 그냥 네 명 같이 있었다고만 했는데 확실하고 말하기 전에는 갑자기 중력이가 가만히 있다가 너부리가 편들어주니까 맞아 나 확시야 이렇게 하잖아.
게임은 끝났습니다.
중력 죽이자.
초홍님 나 찍었네?
저를
초홍님은 죽이고 가자. 누르지 마. 그냥 <laughs> 무슨 일이야?
야, 중력아, 너가 죽였지?
아, 나 진짜 아니야.
야, 너 지금 입꼬리에 웃음기 쫙 빼. 이거 무슨 상황이었냐면 내가 왼쪽 밑으로 나갈라 그랬어. 전기를 켜려고. 근데 문 앞에 중력이가 있고 문이 닫혀 있었거든? 그리고 문을 여니까 시체가 바로 앞에 있어.
아니 아니.
일단은 이거 확실하게 중력이랑 마마 중에 하나인데 근데 만득이 죽을 때 중력이를 봤다잖아.
그래, 내가 있었다니까 내가 범인인 것 같기도 해. 내, 내가 범인이네.
아, 그래, 내가 범인 할게. 마마야, 나 죽여.
둘 다 닥쳐!
내가 봤을 때는 너불님이 범인이네.
정신 차려 김마마!
어, 이거 너불님이 범... 아니,
너불! 너불!
너불님!
정신 차려 김마마.
너불 눈 똥.
너불 눈 좀 고쳐.
아니 내가 말했잖아. 아니
아, 난 뭘 본 거야? 죄송합니다.
아니 근데 하나 얘기해도 됩니까? 이거 코아 impostor 끔찍합니다 진짜로. 아 진짜 너무 끔찍합니다. 너무 어려워요 이거.
죄송합니다.
아이씨, 나 이제 죽겠다. 나 사이즈 보니까 <laughs> 이제 죽겠다. 와 근데 거기서 한 명만 다 나 믿었으면 전판 이길 수도 있었다는 게 좀 소름 돋는다. 인정? 마마 따라와. 내가 인간인 걸 증명시켜주겠어. 내려온다! 봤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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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지. 어? 나이스. 근데 이거는 잘 죽였다. 이거 잘 죽였다. 코아 잘 죽였다 진짜.
본인의 죽임을 저 경축하고 계시네요, 중력씨.
근데 중력이랑 저랑 붙어 다녔습니다.
제가 봤어요. 미친놈들 데이트하는 거가 꼬라지 보고 꼴 보기 싫어가지고 따라다녔는데.
저랑 조디양님이랑 나나양님 확시거든요.
어 잠깐만. 확시 세 명에 우리 세 명이 붙어 있었다면.
근데 혹시나 세 명 중에 전판 너구리가 껴있으면 어떡해요 근데? 잘못 본 거지 확실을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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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전기 전기.
너가 너 impostor 이번 판.
개소리야 미친놈아. 개뜬금없이.
아 이게 뭔가 그냥 말하는 게 impostor 같아.
내 느낌이 와.
느낌이 오긴 해.
퍼플이야. 뭔가 억지 알리바이 만드는 그 느낌 뭔지 알지?
준이가 맞아.
미션, 미션 깨자 미션.
아 근데 미션이 너무
음, 이상하다.
너 나랑
아무도 퇴출되지 않았습니다. 따라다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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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 따따따따따따 따라다녀 따라다녀. 저기 왜 안 해? 저기 왜 안 해? 됐다. 어?
저, 저 이거 누군지 알아? 알 것 같아요. 저 죽기 직전이거든요.
성리 걸죠?
제 앞에 너블님이 있고 제 뒤에 춘향이가 있는데.
아니 아니 아니.
이렇게 합시다. 너구리가 impostor가 맞으면 춘향님도 죽고 impostor가 아니면 초홍님 죽읍시다. 야 너구리가 impostor 맞지 그래서?
어. 나 나한테 너무 화나는 게 뭔 줄 알아? 이렇게 사람들이 웃고 있는데 난 내가 왜 들킨지를 모르겠어서.
진심이 부족해. 어 뭐야 춘향이 왜 조디악 형 꼽아?
왜냐고 impostor니까.
Impostor 너불님은 impostor였습니다. 야, 그거 숨어있자. 괜히 걸렸다 뒤진다. 여기 있자. 어, 내 머리! 아!
가라 킹춘향.
하는 거야? 나이스!
그거 말하면 안 되지 않아요?
죄송해요 진짜 나 미치겠다.
너불아 가라 킹춘향 뭐야?
야, 나 순간 유이가 보는 줄 알았어.
아, 여러분들 애는 착합니다.
죄송해요.
애는 착해요.
어몽어스 하는 거 보면서 확정 시민은 많이 봤어도 확정 impostor는 처음 봤어.
확신을 빨리 깨? 다른 판보다.
제가 볼 때는 확시가 많아서
확시 미션을 줄이던지 impostor를 늘리던지.
어, impostor 세 명 해보실래요?
아, 저...
그거 알아? 너불님 한숨 하신 다음에 가라 춘향 같이.
아니야, 아니다. 진짜 조용하게, 진짜 조용하게 가라 김춘향.
아, 김준이 그만 놀려라.
제가 impostor 팁 드릴게요. 조디악 먼저 죽이세요.
근데 그건 인정.
그건 인정.
네.
마마야, 내 거 봐주러 온 거야? 내 거 봐주러 왔구나.
모임? 안돼, 우리 팀!
아니 이거 세 명이니까 무조건 세 명 죽고 시작하네.
아, 일단 일단 만득 어디서 왔어? 일단 만득 어디서 왔어?
여섯 시, 여섯 시. 내가 보기에는 전등을 가장 먼저 키로 간 세 명이 뒤진 것 같아.
아닙니다.
아니에요?
이거 나나양이랑 조디악 범인인 것 같습니다. 일단은 마마랑 나나양이랑 조디악이랑 같이 있었어. 근데 그 중에 마마가 죽었다? 근데 아무도 신고를 안 했다? 그럼 둘 중에 그건데 일단은 제가 제일 먼저 전기실에 도착했는데 조디악이 그 다음 왔어요.
아.
근데 두 번째 걸 내릴 필요가 없는데 내렸다? 그건 전기를 키는 거를 마음에 안 들었던 거죠?
저 근데 이거 말할 거 있는데요. 저보다 춘향이가 먼저 들어갔거든요.
제 말 들어보세요. 이거 이춘향이 개논리를 펼치고 있는데 내 눈에는 네가 안 보였다. 너는 impostor다. 이건 개논리입니다. <laughs> 이거는 맞아요.
아니 아니 아, 제가 안 보였다가 아니고 일단 나나양 조디악 마마가 같이 있었어요. 제가 거의 전기실을 처음에 도착했어요.
네.
근데 조디악이랑 거의 비슷하게 들어갔는데 이게 두 번째, 네 번째, 다섯 번째가 켜져 있었는데 두 번째를 내렸어요.
제가 하나 말씀드릴게요. 저 감성충이라 일단 나나양은 저렇게까지 호소하는 거 보면 저 새끼 시민이에요.
형 왜 살?
이춘향은 멍청하지 않아가지고 impostor일 때 이렇게 누군가를 몰지 않아. 지켜보는 스타일이라 이춘향도 시민 같대.
마-
소리야.
나랑 마마랑 나나양이랑 같이 있지 않았어. 왜냐면 나는 혼자만 다녔어.
야, 근데 만드가 난 근데 조디악 형 같아. 감성충은 다 죽어야 돼 진짜.
그렇게 생각하긴 해. 근데.
그럼 난 중력이 이니시 걸게. 쟤 죽여 일단.
난 조디악님 찍을 거야. 그러면.
나 조디악 형 찍을래.
이거 중력이야. 이거는 왜 중력인 줄 알아? 간제비야. 너 간 보다가
왜 내가 간제비야? 형이 간제비지.
이거 중력이야. 이거 내가 대가리가 있으면 중력이고.
아니 형 봐봐.
야, 야, 야.
아니 형 죽어. 형이 무슨 왔다. 나 아니라고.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아 뭐야?
아, 든든합니다. 든든해요.
아니었네?
그러면은 여기서 쫑 냅시다 여러분들.
오케이, 수고하셨습니다.
그럽시다.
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했습니다. 오늘 지각해서 너무 죄송합니다.
다음에 이거 마피아 게임 할 때 너불 무조건 불러주세요.
일부러 한 거 아닌데.
아, 근데 개웃겼어. 괜찮음 괜찮음.
진짜 진짜 일부러 한 거 아닌데.